네, 안녕하세요. 아리송해입니다. 송하, 송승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12번째 밤 시작한 게 엊그젠데 벌써 마지막 공연 날을 맞이하였습니다. 1회 공연, 2회 공연, 3회 공연, 오늘이 4회 공연인데 1, 2, 3회 공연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끝냈고, 그때 성대 가출하셨던 오늘은 성대가 오셨나봐요.
송하.
잠시 인터뷰 좀.
저 지금 메이크업을 안 해서. <clears throat>
오늘 되게 빠글빠글 빠만 머리 하셨는데요.
네, 공연장 오시면 더 보실 수 있으실 텐데.
네.
오시나요, 여러분들?
이번 역할 맡은 게 마리아잖아요.
네.
캐릭터 소개 좀.
마리아는 여장부 같은 사람이에요. 계략이 많고 웃음이 많고 늘 유쾌한 사람이죠. 이 어두운 집안에서 활력을 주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쁘다는 게.
그리고 <laughs> 저희 공연에 질문을 항상 던지잖아요.
<laughs>
사랑은 무엇일까에 대한. 사랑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죠?
오, 고급 질문인데요?
<laughs> 네.
<laughs> 괜찮네. 네, 사랑은 의리.
우리 네, 오늘 막공인데 어떠시죠?
의리. 막공인데 너무 뭔가 아쉽고 마리아 만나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는데 이렇게 보내려니까 뭐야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네.
<laughs> 진짜로.
뻥치네. <laughs> 아무튼 우리 마리아와 페스테 케미도 되게 좋으니까 오늘 마지막 공연이지만 이 영상이 올라가면 뭐 공연이 끝나고 나겠지만
아마 한 두 좌석 정도 남은 것 같던데.
오늘 대박이네.
거의 매진이래. <laughs> 자, 여러분 제 인터뷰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막공 역시
우리 오빠 계속 계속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송하.
송하. 네, 이렇게 저희는 막공을 앞두고 있는데 첫 공연, 둘째 공연, 셋째 공연 전부 다 관객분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빨리 끝내기가 너무 아쉽습니다. 지인분들도 공연을 꽤 보고 가셨는데 재밌다고 하나도 안 지루하다고 하셨고, 송송이 여러분들도 지금 몇 번 보고 가셨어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12월 12일에 하는 아트피버 미니 콘서트도 많이 보러 와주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뮤지컬 12번째 밤 비록 4회의 공연으로 끝을 마무리하게 되지만 내년에 또 재공연한다는 기쁜 소식이 있는데 확정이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하면서 재밌었던 거는 이 페스테라는 역할이 스토리텔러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멀티맨 같은 느낌이에요. 어떤 장면에서는 사회자처럼 멋있는 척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장면에서는 아기처럼 찡찡거리기도 하고 암시를 주기도 하고 노인 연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는 아수라 백작 같은 면모를 보여서 재밌게 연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공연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또 좋은 사람들과 알게 돼서 되게 행복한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너무나 다 사람들이 좋으셔서 창작이라는 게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작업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서로 웃고 즐겁게 하는 작업이어서 2019년 연말에 좋은 작품 만나서 되게 즐겁게 작업했던 부분 같습니다. 저번에 소개를 못한 배우가 있어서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 큐리오 역할을 맡은 우리 김동아 배우.
자기소개 좀.
아, 네. 저는 이번에 12번째 밤에서 큐리오 역할과 이제 여러 가지 멀티 역을 맡은 김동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조안무 역할도 함께 하고.
네, 조안무도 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
생각보다 이제 연습 기간에 참여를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막공까지 이제 아무 사고 없이 잘 끝난 것 같아서 무척 만족스럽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우리 또 작품에서 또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거의 저희가 연습을 6주 한 달 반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6주 동안 매일 보다가 공연이 끝나면 이렇게 다 같이 보기는 정말 힘드니까 많이 그리울 것 같고 또 생각날 것 같습니다. 한동안 노래랑 대사가 입가에 맴돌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오늘 끝나고 다시 한번 축배를.
그만! 네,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알리는 축하 음악이 있었습니다. 오늘 공연도 무사히 잘 끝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끝내고 쫑파티 가서 또 신나는 파티를 하고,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12월 10일 날 하는 아트피버 미니 콘서트 준비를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12월 12일 날 홍대 팟빵홀에서 만나기로 해요. 그럼 송송!
오늘 마지막은 비올라 한마디 하시죠.
파이팅 하시죠.
아, 네, 너무 정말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까지 아주 신나게 잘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치지 않게 마지막까지 잘하고 끝나고 술 많이 마셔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로 아래로.
위로요. 그리고 위로 하나 둘 셋. 12번째 밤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12번째 밤 화이팅!